포이멘 칼럼. 아멘. 주 예수님 오십시오.
오늘은 이제 계시록 어, 이십이 장 어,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이제 오늘 계시록이 끝나는데요. 그 자매님들이 교통하신 대로 어, 정말 이, 어, 놀라운 책이죠. 계시록이 놀라운 책인데 여기 이제 결론이라고 그랬잖아요. 결론이 이십이 장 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결론인데 그 결론의 제목이 뭐냐면 주님의 마지막 경고와 사도의 마지막 기도라고 그랬어요. 주님의 마지막 경고는 뭐예요? 내가 속히 가겠다.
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신 차려라. 어, 그래서 아까 찬송 천구장을 불렀는데요.
음.
주님이 어, 어느 때 오실지 모르네. 그 찬송이 있잖아요. 그래서 깨어 주를 기다리세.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야?
음.
신약의 우리들은 어, 기다리는 성도들이잖아요. 주님이 다시 오심을. 어, 그리고 이 땅에 소망이 없어요.
음.
그렇죠?
아멘.
주님이 오시지 않으면 이 인간의 문제, 전쟁과 기근과 이런, 어, 땅에서의 이런 재, 재난 이런 것들을 해결할 길이 없어요. 어, 주님이 오셔야 이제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는데 주님은 속히 가겠다 이렇게 하시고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오셨어요?
네.
안 오셨어요?
안 오셨습니다.
안 오셨어요. 어. 속히 가겠다 하는 거, 속히가 도대체가 그 기간이 얼, 얼마나 이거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어, 우리 이제 사도 요한의 기도처럼, 어, 그 뭐라 그랬어요? 사도 요한이 기도했잖아요.
주 예수 속히 오십시오.
예, 아멘. 주 예수님 오십시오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속히 가겠다.
아멘. 오십시오.
그러면 이제 아멘 주 예수님 오십시오. 이렇게 이게 뭐예요? 하나의 기도잖아요. 짧은 기도지만 이 기도로 끝나잖아요, 결국.
음.
내가 가겠다 그러면 오십시오. 이 얘기는 뭐냐? 사도 요한이 준비가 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멘.
예. 근데 우리는 뭐예요? 주님이 내가 가겠다 그러면 아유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음.
<laughs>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아이고 어, 내려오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그, 예, 안 되잖아요.
음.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우리 한면에. 그 바보자매는 어, 모퉁이를 돌 때 주님이 오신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그걸 뭐예요?
아멘.
바보자매가 이제 기다, 어, 성숙한 준비된 그런 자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게 내가 속히 가겠다 그러면 아멘 주 예수님 오십시오라고 할 수 있는, 예, 그 응답할 수 있는 그런 자세, 이것이 우리에게, 어, 필요한 자세라고 보겠습니다.
음,
계시록에 이제 일 장 삼 절이나 이십이 장 칠 절에 보면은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말씀을 읽고 듣는 자도 좋지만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음,
예.
음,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서 산상수훈, 왕국 헌법이라고 그랬잖아요. 결론에 가서 뭐예요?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반석 위에와 모래 위의 차이가 뭐예요? 말씀을 듣고 행하냐, 행하지 않느냐.
음,
계시록도 똑같아요. 예. 이 말씀을 듣고 읽고, 어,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우리의 약점이 뭐예요?
음,
듣기는 잘 들어요. 어, 또 많이 읽고 그러는데 알기는 많이 하는데 실제로 적용, 행하는 데 있어서는 약해요.
음, 아멘.
맞아요? 틀려요? 예. 그렇다면 이, 이 주님 속 아멘 어서 오십시오라고 얘기하기가 곤란한 거죠. 어, 그래서 이 말씀이 그냥 이천 년 전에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계시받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생활과 직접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구약의 원칙은 뭡니까?
음, 아멘.
율법과 행위예요. 신약의 원칙은 뭡니까? 은혜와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하나님 율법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율법대로 했어요?
아멘.
못했어요? 선민 이스라엘은 다 실패했어요. 다윗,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합한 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도 실패했잖아요.
아멘.
솔로몬도 실패하고 다 실패했어요.
아멘.
어, 욥도 실패하고. 그건 뭡니까? 이 사람의 행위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아멘.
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라고 그랬어요. 독생자의 영광이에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그 은혜, 그 은혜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셔서 그 은혜를 누릴 때만이 어떻게 해요?
아멘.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누릴 때만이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아,
그 이제 자매님도 얘기했지만 십일 절에 보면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여전히 불의를 행하게 놔두고 더러운 사람은 여전히 더러워지게 두며. 근데 또 대비되는 게 뭐예요? 의로운 사람, 거룩한 사람이잖아요. 불의의 반대가, 불의한 사람의 반대가 뭐예요?
음,
의로운 사람이고, 더러운 사람의 반대가 거룩한 사람이잖아요.
의로운 사람, 거룩한 사람.
예.
음,
그래서 이거, 이것이 이제 그 겉옷을 빠는 거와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
음,
예, 겉, 겉옷을 빠는 거와 관계 있는 거예요. 이제 십삼 절에 겉옷을 빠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은혜를 누리지 않으면 아무리 말씀이 좋고 마음에 들어도 실제로 적용하는 면에서는 다 실패한다.
맞아요. 어, 아멘.
예. 그래서 이 은혜, 신약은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나잖아요. 예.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어떤 어떠한 천연적인 생명, 타고난 생명 가지고 아담의 생명 가지고는 절대로 성공 못합니다. 실패합니다.
음,
그럼 뭐예요? 거듭난 생명, 조에, 신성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 바로 그것이 은혜죠. 예, 그러한 은혜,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해서 그 은혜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통해서 다시 이게 나타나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응답하는 면에서 내가 속해 가겠다. 그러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십시오 해놓고 그 다음 절에 하나가 더 필요한 거예요. 이십일 절이 주 예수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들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그의 은혜와 모든 성도들과
이 은혜가 없으면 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십시오라고 한 것이 실제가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정말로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나, 우리 일생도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들은 것도 은혜고 교회 생활 하는 것도 은혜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안식할 때까지, 주님 앞에 가, 갈 때까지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아멘. 아멘.
성경 전체, 구약 신약 전체 은혜로 끝나는 것처럼 우리 일생도 은혜로 끝나야 돼요. 은혜로 시작해서.
아멘.
그러니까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멘.
예레미야 삼 장에 예레미야 애가 삼 장에 있는 것처럼 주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하였다.
아멘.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은혜와 긍휼, 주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 은혜, 이것이 없이는 우리는 남아있기가 어려웠습니다.
아멘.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아침마다 정말 이런 예레미야 고백이 필요하고 어, 정말 이러한 그 은혜를 누리는 이런 삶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아멘. 아멘.
십 절에 보면은 이제 봉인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이십이 장 십 절. 근데, 어, 근데 천주교는 뭐예요?
아멘.
봉인해 버렸죠. 봉인했다는 게 뭐예요? 성경을 못 읽게 한 거예요. 네. 성직자 이외에는, 어, 성경을 못, 못 읽어요. 만약에 성경을 읽거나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 다 처형, 죽여버렸어요. 처형시켜버렸어요. 근데 루터가 십육 세기 종교개혁하면서 성경이 번역됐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기록된 성경이 있고 번역된 성경이 있고 해석된 성경이 있고 또 적용된, 그렇죠? 적용된 성경이 있습니다. 열린 성경이라고 그러죠. 열린 성경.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 봉인된 것이 아니, 아니라 열려서, 어, 우리에게 계시와 지혜와 계시형으로 임해서 그 이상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아멘.
계시록에 아, 몇 가지 사도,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본 이상이 있잖아요. 예. 제일 먼저 일 장 십 절에 보면 주님의 날 영안에서 이상을 봤는데, 예, 교회에 대한 이상을 봤잖아요.
아멘.
그리고 사 장 이 절에 또 영안에 있었는데 장차 일어난 일들, 그렇죠?
아멘.
어, 모든 그 일곱, 일곱 봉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또 천년왕국 이런 것 이상을 다 봤잖아요. 그리고 또 십일, 십칠 장 삼 절에 또 영 안에 있었는데 그때는 뭘 봤어요?
아멘.
바벨론에 대한, 어, 종교적인 바벨론, 물질적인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이상을 봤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일 장 십 절에도 똑같이 영 안에 있었는데 새 예루살렘에 대한 이상을 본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마-, 이러한 그, 어, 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계시를 보고 이상과 계시라고 그러잖아요. 어, 이상은 본래 있는 거고 계시는 그 이, 열어 보여줘서 이상을 보는 거예요. 예, 계시는 unveil, 이 뭐야 베일을 벗는다는 뜻 아닙니까? 계시는. 그래서 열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어, 정말 이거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어, 이러한 그 모든 것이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상이고요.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새 예루살렘에 대한 이상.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은 생명수의, 어, 생명수와 생명수의 강과 생명나무 보여주고, 이십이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믿는 이들이 영원 안에서 받을 축복을 보여주고, 에, 이십이 장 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어, 주님의 마지막 경고와 사도의 마지막 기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고를, 경고를 내가 속히 가겠다는 주님의 재림에 대한 경고를 우리가 어, 받고, 오늘날 우리들은 뭐야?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이러한 어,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여기 이제 십삼 절에서 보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게 이제 어, 계시록 일 장 팔 절에도 알파 오메가라고 얘기했고, 또 육 절에도 이십일 장 육 절에도 나는 알파 오메가라는 말을 했습니다. 알파는 뭐야?
아멘.
그 오메가, 헬라어의 알, 시작이 알파고 마지막이 오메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간에 모든 이제 문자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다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는 아주 전부라는 것이죠.
네. 아멘.
그러니까 모든 것을 포함한 그리스도라는 거죠.
음,
모든 것을 포함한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이제 알파, 오메가고 처음과 나중, 이거 시작과 끝이라는 이것이 그리스도 이전에는 없고 그리스도 이후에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사 절에서 생명나무가 나오잖아요.
아멘. 아멘.
이 생명나무는 누구예요? 바로 그리스도잖아요. 믿는 이들, 우리 성도들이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얻고 문들을 통해서 그 성 안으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고, 어, 자기 옷을 들어가도록 자기 옷을 빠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 옷을 빠는 게 행위, 그리스도의 구속하는 피로 말미암아, 예, 거룩한 생활, 또 의로운 생활하는 사람들을 얘기하잖아요.
아멘. 아멘.
그렇죠?
아멘.
그러니까 이 생명나무와 그 성, 이 두 가지가, 어, 우리, 어, 우리들의 특권이에요.
아멘. 음,
그 누리는 것이. 근데 십오 절은 반대예요.
아멘.
거기는 이제, 어, 개들, 마술사들, 음행한 이들, 살인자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거짓말을 좋아하는, 좋아하고 거짓말을 지어내는 이마다 성 밖에 있을 것이다.
음,
성 밖에 뭐예요? 불못이에요. 불못.
음, 아멘.
불못에 있어요. 두 번. 그러니까 이제 그 영역하고 우리는 다른 거죠. 예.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대비 십삼 절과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이제 대비하는 거죠.
음, 아멘.
생명나무와 그 거룩한 그 성, 불못, 성 밖에, 예, 예, 불못 이거죠.
아멘. 지식의 나무, 불못.
십육 절에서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나의 천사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다. 그렇죠. 나는 다윗의 뿌리요 신성.
아멘.
나는 다윗의 뿌리 신성을 얘기하고, 나의 다윗의 자손의 인성을 얘기하고, 빛나는 별들은 이제 대환란 전에 비밀스럽게 임하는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자, 요절입니다. 요절 십칠, 요절이 이제 이십이 장 십칠 절이 요절입니다. 그렇죠?
음, 네.
거기 보면은 누가 읽어주시죠?
아멘.
십칠 절.
영과 신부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십시오. 이 말씀을 듣는 사람도 오십시오. 라고 말하십시오.
음,
목마른 사람은 오십시오. 원하는 사람은 다 생명수를 거저 받아 마시십시오.
음,
아멘.
아멘. 여기 이제 시- 그 영과 신부가 나오잖아요. 그 계시록 이 장 삼 장에는 그 영이 말씀하셨다 그랬어요, 교회에.
네.
근데 여기는 이제 그 영과 신부가 동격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건 뭐예요? 교회가 성장했다는 거예요. 진보했다는 진보.
아멘.
아멘.
교회가 진보해서 자라가지고 이제 실, 어, 그 영과 신부가 함께 어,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오십시오 그런 건 뭐예요?
아멘.
어, 내가 속히 가겠다 이렇게 한 거에 대한 반응이라고 응답이라고 그랬어요. 그게 이제 세 차례 얘기했어요.
아멘.
십이, 이십이 장 칠 절, 어, 십이 절, 어, 또 이십 절도 다 어, 속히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경고죠, 경고.
아멘.
거기에 대해서 뭐예요? 오십시오.
음.
아멘. 속히 오십시오. 속히 가겠다. 아멘 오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주의 아멘 주 예수님 오십시오. 이렇게 응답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태도라고 보는데, 거기 그 십칠 절 뒷부분에 가서 보면 목마른 사람들은 뭐예요? 죄인들이라고 그랬어요. 어, 원하는 사람들은 다 생명수를 거저 받아가십시오.
아멘.
이렇게 해서 이게, 어, 이게 우리가 이제 그 영과 신부가 말씀하시고 또 말씀을 듣는 사람이잖아요. 듣는데 이 듣는 사람이 할 일이 뭐냐 하면은 그 목마른 죄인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함께 이 놀라운 생명수를 마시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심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사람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시켜서 주님께 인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아멘.
복음, 복음을 왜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되냐 하면 주님이 오시면 끝나잖아요.
아멘.
음. 그러니까 그 전에 택한 백성들, 평안의 아들들을 우리가 한 사람이 얻어서 주님께 드리고, 나중에 바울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나의 영광이요 면류관이라고 그랬어요.
아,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이 복음 열매 없는 상태에 주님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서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목양해서 세워야 되는 것이죠.
아멘.
어, 예, 이제 내가 이 두루마리에 있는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 사람에게 증언합니다.
음.
누구든지 이 채, 누구든지 이 예언의 말씀에서 무엇을 제하면, 무엇을 더하면이 나옵니다. 십팔 절은 더하는 거고 십구 절은 뭐 제하는 게 나와요.
음. 음.
그 말씀을 더하지도 말고 제하지도 말아야 돼요.
아멘.
아까 이제 우리 형제님이 조금 언급을 했지만 오늘날 기독교 천주교의 타락이 뭡니까?
아멘.
바로 더하고 제하, 더하거나 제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은 특히 어떤 사람이 주회복에 대해서 물을 때 여러분들이 다른 게 뭡니까? 교파하고 다른 게 뭐? 우리는 성경에 있는 것은 다 하고 없는 것은 지키지 않습니다. 없는 것은 말하지도 않고 성경에 있는 것은 다 믿고 성경에 없는 것은 우리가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더하거나 제하지 않겠다는 거죠. 이 말씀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거나, 예, 하고 생명나무와 그 거룩한 성에서 그의 몫을 제하여 버릴 거예요. 그리고 이 더하고 제하는 사람들에게 뭐야? 보상과 징계에 있어서 보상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보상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음.
예, 여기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했지만 십이 절에 상벌, 내가 줄 상벌이 나에게 있다고 했잖아요. 상이 뭡니까?
아멘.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거예요.
천년왕국. 아멘.
벌이 뭡니까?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이죠.
슬프며 이를 가는 어,
예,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이죠. 자, 오늘날 이제 기독교의 문제가 뭡니까? 무천년설을, 특히 장로교, 무천, 우리나라는 장로교가 많잖아요. 교세가 세잖아요. 무천년설을 주장하는데 천주교로부터 온 거예요. 무천년설은. 천주교도 무천년설이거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아멘.
새 예루살렘 성을 물질적인 성으로 보는 거예요. 혹시 자매님들이 유튜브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에서 쳐보세요. 다 거기 얘기할 때 하, 거룩한 성, 거기 정금길을 걷고 진주문으로 들어가고 막 보석이 아주 그냥 번쩍번쩍 빛나는 그 거기 그런 그 성, 그 거기에 들어가서 산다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물질적인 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이 대부분이 그래요. 예. 그래서 예, 그게 아니고 새 예루살렘은 뭐예요? 여기 있는 각주에 있는 것처럼 인격이라고 그랬죠. 인격. 그렇죠? 새 예루살렘은 어, 과정을 거치신 삼위일 하나님과 구속받고 어, 변화된 세 분으로 된 사람과의 신성한 연합, 즉 신성한 신성과 인성이 연합된 어, 우주적이고 단체적이며 비밀스러운 인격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새 예루살렘은 물질적, 물질적인 성이 아니고 인격이다.
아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 이거 하나만 알아도요, 정말 회복 안에 들어오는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음.
아멘.
저도 과거에는 물질적인 성으로 봤었어요.
음.
어, 그렇게, 그렇게 배웠으니까. 근데 회복 안에서 정말 이 놀라운 이 비밀, 이 말씀의 계시를 열어주셔서 어, 합당하게 해석해주고 열어주셔서 아, 새 예루살렘은 물질적인 성이 아니구나, 인격이구나. 예. 어, 삼위일 하나님과 사랑과의 연합된 연합이구나.
어, 그래서 이걸, 이거 한 가지만 봐도 인격이구나. 어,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은 새 예루살렘이 되는 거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는 미리 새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이거 자주 얘기하지만, 어, 그리스도 주님이 오셔서 재림하셔서 심판대, 예, 이제 하잖아요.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도 로마서, 어, 십사 장 십 절에도 하나님의 심판대, 그리스도 심판대 똑같아요. 심판대에서 이제 상벌이 주어지잖아요. 근데 그때 가서 우리가 잘하는 게 아니고 그 주님이 얘기하는 그 상벌은 뭐예요? 현재 교회 생활을 통해서 성숙했느냐 미성숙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분류해 주는 거예요. 성숙한 사람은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할 거고 다스리는 생활. 비성숙한 사람은 천년 동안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고, 그죠? 이것이 아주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다, 어, 어, 왕국 복음, 복음인 마태복음에서 다섯 번이나 얘기하잖아요. 어, 보상과 징계에 대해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다섯 번이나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베드로도 얘기하고 또 바울도 얘기하고 이 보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이것이 틀림없습니다. 이건 예, 그대로 다 이루어질 겁니다.
아멘.
그럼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사느냐 이거잖아요.
음.
예. 그냥 내가, 내가 받아들이는, 아, 받아들이고 싶은 말씀만 받아들이고 그냥 그 한계 안에 사, 사느냐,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철저하게 이제 거룩한 생활, 의로운 생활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기는 이로써 이제 상벌이, 상벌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주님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거냐, 천년 동안 징계를, 아, 징벌을 받을 거냐, 이것이 이제 우리 앞에 놓여진 하나의 관건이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어요.
아멘.
뭐 주일날 놀러 다니고 또 어떤 사람은 뭐 이제 교회 행동을 따라서 가야 되는 또, 또 해외여행 가고 뭐 이래요. 그렇지만 어, 그 자유예요. 어떤 면에서 자매님들 어떻게 살든지 자유예요. 그렇지만 그 결과는 뭐예요? 내가 책임져야 돼요. 그 결과가 뭡니까? 상벌이에요. 상벌. 예. 그게 그리스도 심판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제 우리가 주님이 내가 속히 가겠다 그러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십시오.
아멘.
이 준비됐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어, 기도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사는 것이 결국 계시록의 결론이잖아요.
계시록 결론입니다.
아멘.
음.
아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 이거 심각한 겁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은혜 시대에 교-, 사느냐에 따라서, 어, 이제 여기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그 도표 나오잖아요.
아멘.
거기 원이 나오는데 은혜 시대와 왕국 시대가 천국이라고 그랬고 하나님 왕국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인데 천년왕국 뒤에 새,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새 예루살렘.
네.
그리고 거기 민족들이 나오고 다 그 성경 말씀도 있어요. 거기 보면. 그래서 이, 어, 온전하게 된 성도들이 왕들이 된다고 그랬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음.
그 다음에 또 정화된 민족들이 백성이 된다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이, 어, 이 정화된 민족이 되든지 우리는 거듭난 믿는 이들이 왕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믿는 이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야 돼요?
음.
이기는 이들로서 왕으로, 그때 왕 노릇하는 게 아니라 지금 교회 가운데서 왕이 돼. 왕이라는 것은 다스리는 거고 이기, 이기는, 이게 왕이죠. 패배 왕이 아니잖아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왕이, 왕의 생명을 가지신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로 하여금 왕이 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매님들이 정말 이런 왕노릇, 왕으로서 다스리는 것을 현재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여,
아멘.
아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